Hello, 오늘은 라운딩 부부끼리 간다. <laughs> 신나. 잘 못 치겠지만 재밌는 추억 남기고 올게요. 여행 가던 것도 아니고 짐이 장난 아니야. 날씨 좋다. 우리 회장님 차가 오셨네.
맞아 맞아 맞아.
회장님 차가 오셨다. <laughs> 우리 오늘 픽업해 주시고 차로 같이 골프도 치시고 같이 놀아주시고.
나
Hello. 아, 우리 회장님 기사님 분도 오셨네.
我来，你还直播？
没有啊， <laughs> 就记录一下了。 가자.
你把它放上去，它的放里面好了。后座可以吗？
我硬的，我的比较重，所以你放我最下面就好了。
可以啊。
기사님이랑 같이.
<laughs> 我隔离。
你放到这个，你请2天假放到这个礼拜。
我星期四才上班呢。
哦。
啊，对哦。
对呀，对啊。
啊，这边是只要金额超过5万。
我有时候呢，我真的，那我们一起去的，我知道啊。
对对对，啊，现在听说好了。
我是说我们在之前，我们两个人去，那时候也是他带我去的，那个是去年啊，过年的。
啊，是是。
무슨 놀이동산 <laughs> 사파리 같은 느낌. 시작한다. 이렇게.
你好。
이렇게 음료수.
你要拍他签名一下。
<laughs> 이렇게.
这里啊，
要签什么？
你要拍他签名。
一位女士，这不用了，不用换吧？
我没有，好，我们都不用。
不用进去了。不用不用不用。
今天你啊，哦，这个你高手啊，
对，好好好，谢谢。
也要让他练一下吧。
那要先练习一下吗？
哎，
是人多吗？今天？
你今天60多，快70人了。
那还好吧。
练一下没关系，我们可以让人。
这人，啊，我们要不要练一下？
시작. 처음이다. <laughs> 번호 준비.
再不好，先挥回来。
Good shot!
好球！
很好，很好。
Good shot! <laughs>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
好球。打地了。
Good shot!
对，这球，这球有了。
哇，这个好球
Good shot!
哦，这个很远。好球，漂亮！
역시.
댄스. 마지막 홀 파이팅.
어이구, 무서워라.
오늘 처음이지만 재밌다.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오늘 어땠어요? 네.
스크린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체력이 스크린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공기 좋고 스크린은 뭔가 답답한데 아무튼 재밌어.
그렇지. 드라이버도 잘 쳤어. 깜짝 놀랐어. 내가 사람 다 처음인지.
자주 오고 싶어. 차 많이 타. <laughs> 영화.
똥 방향을 쳐야 되네.
우리들의 똥 테러. 바로 너네들이었구나.
哎呀，没人了，没人了，没有了，还别来一趟。浪道有生活，没人。都这样下来过来一个坎一球，一球。
안녕. 티켓을 받았지요. 찰리 초코릿 공장 그런 것처럼 이게 너무 재밌고 그래서 남겨놨는데 이게 왜 나타났는지, 이게 왜 내 손 안에 있는지, 도대체 뭐 때문에 여기 있는지 한번 볼까? 야! 이번은 렌즈를 샀는데 이거는 중국 브랜드의 렌즈예요. 근데 디자인이 새로 리뉴얼 돼가지고 초콜릿 모양으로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근데 이게 평가가 좋더라고요. 눈도 건조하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 샀어요. 색깔은 이렇게. 이제 도수는 마이너스 4.75를 했고 얘는 그레이, 얘는 브라운인데 한번 볼게요. 초콜릿처럼 생겼지 않아? 이쁘죠? 볼까? 한번 뜯어보자. 저번에 사실 이거 한번 샀는데 사고 나서 오, 이거 재밌는데 괜찮다 그래갖고 세일을 또 하길래 사면서 보여주려고. 초콜릿 뜯는 거 같지? 어머, 렌즈가 이렇게 머리를 썼단 말이지. 아, 이게 피면 안 해도 어머, 초콜릿 같아. 어머, 초콜릿인가봐. 초콜릿인가봐 라고 생각하지만 이것도 종이야, 종이. 휘 던져버리고. 아니, 너무 잘 만들었죠? 종이. 그래서 여기를 또 머리 잘 썼단 말이지. 따다! Oh my god! 또 당첨이 됐다. 골드 티켓. <laughs> 찰리 초콜릿이 생각난다. 찰리 초콜릿. 근데 이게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아? 받을 때? 아, 이거 진짜 아이디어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렌즈가 사실은 있답니다. 브라운. 근데 아이디어가 짱이야. 봐봐, 초콜릿 같잖아, 초콜릿. 포장지까지. <laughs> 그 다음에 자, 하나 더 있어요. 골드 티켓 받았고 하나 더. 얘는 컬러가 보자. 얘가 회색이었네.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막 뜯어보자. 초콜릿 먹는 기분. 진짜 아이디어는 진짜 짱이다. 이런 것까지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봐. 요즘 시대에 진짜 대박. 그래, 뜯어. 나 이 쇠를 좀 싫어하지만 지금은 오, 진짜 초콜릿 같아. 근데 박스야, 박스. 봐. 나 가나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으로. 또 뜯어보자. 티켓이 띵동띵동. <laughs> 다 들어가 있는 건데 기분 너무 좋은 것 같아. 와우, 골드 티켓. 이거는 티켓을 내가 그래서 저번 것까지 사가지고 지금 3장이 있는데 앞으로 이거 써봤는데 편하긴 하더라고. 편해서 추천받아도 아직까지 하나 써봤는데 괜찮더라고. 그래서 살 때마다 이 티켓을 모아서 나중에 이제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씩 한번 갖고 재미로 이제 갖고 있어라고 줘볼게요. 이거는 약간 색깔 봐봐요. 약간 오묘하죠? 초록과 브라운이 섞인 얘랑 얘랑 차이를 한번 볼까? 확실히 다르네. 그죠? 얘는 약간 그린이 더 들어가 있고 얘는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브라운 계열이고 얘는 약간 그린이 들어가 있네. 렌즈는 뭐 딱히 뭐가 없는데 그냥 이게 재밌는 거지. 초코릿 같은 이런 포장이랑 요런 게 재밌어서 한번 사봤다는 거. 요즘 중국의 포장을 되게 잘하고 이쁜 게 많아서 이것저것 사는 재미가 있답니다. 그래서 티켓 3장. 바이! 티켓 들고 어디든 가보겠습니다. 이 티켓 들고. 어디가 통할지 모르겠지만 Let's go!